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혼합 시멘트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혼합 시멘트는 포틀랜드 시멘트의 클링커에 적당한 포졸란 재료를 조합하여 분쇄한 것으로서 포틀랜드 시멘트의 결점을 보강하여 특유의 성질을 부여한 것입니다. 고로 시멘트, 실리카 시멘트, 플라이애쉬 시멘트 등이 있습니다. 먼저 고로 슬래그를 첨가한 고로 시멘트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고로 시멘트는 포틀랜드 시멘트 클링커에 급냉한 고로 슬래그를 적당히 혼합하고 다시 석고를 가하여 미분쇄한 시멘트입니다. 이 고로 슬래그는 자신이 경화하지 않으나 포틀랜드 시멘트의 수화에 의하여 생성되는 수산화칼슘 또는 석고 등의 화학작용에 의하여 수화하며 경화하는 성질, 즉 잠재 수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고로슬래그의 잠재 수경성에 대한 설명을 하겠습니다. 아주 중요한 부분이니까 여러분들 꼭 알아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석회라고 불리는 이 산화칼슘과 그 다음에 물이 같이 결합을 하여 수산화칼슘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이 수산화칼슘은 콘크리트를 아주 신선한 콘크리트에서 유지를 만드는 그런 가장 주화합물이며, 이 수산화칼슘이 생성됨과 동시에 수화열이 발생을 하게 되죠. 자, 요까지가 이제 우리가 수화 반응인데, 수화 반응 이후에 이 시멘트 내에 포졸란 성분, 이 포졸란 성분은 실리카라고도 하고 또는 SiO2라고도 하고 또는 고로슬래그라고도 하고, 이 모든 것이 다 포졸란 성분이 됩니다. 이러한 성분이 이제 콘크리트 내에 있으면 이 포졸란 성분으로 인해서 잠재 수경성이라는 현상이 생깁니다. 자, 우리가 일반적인 콘크리트는 처음에 수화 반응이 일어날 때 필요한 물의 양이란 게 있습니다. 그 수화 반응이 일어날 때 필요한 그 물의 양은 실제로 콘크리트에 들어가는 전체 물의 양의 극히 일부만이 수화작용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은 수화작용에 사용되지 않은 나머지 물들은 전부 콘크리트의 요거를 우리가 요거를 콘크리트라고 한다면 콘크리트 내부에서 이렇게 유리수라는 이러한 결정으로 콘크리트 내부에 남게 됩니다. 이 유리수가 시간이 지나면은 전부 증발을 해버리고 나면은 그 유리수가 있던 공간이 이렇게 공기방울처럼 이렇게 빈 공간으로 남게 되죠. 자, 그래 되면은 이러한 빈 공간이 콘크리트의 강도를 약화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이때 이 포졸란 성분이 있으면은 이 포졸란 성분에 들어있는 규산칼슘이라는 이러한 물질이 물질로 반응화되어서 이 유리수에 있던 공간을 규산칼슘으로 채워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 유리수가 있었던 이 공간에 규산칼슘이 이렇게 녹색으로 표시된 것입니다. 채워지면서 수밀성이 증대되는 효과가 일어나죠. 이렇게 규산칼슘으로 인해서 수밀성이 증대되는 이러한 효과를 일어나게 만드는 이러한 성질을 잠재수경성이라고 합니다. 잠재수경성 꼭 알고 외워두셔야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잠재수경성을 가지고 있는 가장 대표적인 시멘트가 고로시멘트입니다. 이 고로시멘트에 이용되는 고로슬래그는 수제이고 물로 만들어져 있다는 것이죠. 그 화학 성분으로서 염기도가 크고 유리 질량이 많을수록 잠재 수경성이 우수하다고 합니다. 고로슬래그 혼합물에 따라 표 1, 2.14와 같이 세 종류로 나누어지는데 A, B, C로 나누어집니다. 고로슬래그 혼합물이 30% 이하가 포함된 것을 A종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B종, C종은 60에서 70% 정도가 포함되어진 것이 C종입니다. 이러한 고로슬래그 시멘트의 특성은 초기 강도는 약간 낮으나 장기 강도는 보통 시멘트와 거의 비슷하거나 약간 크게 됩니다. 그림 2.12를 보면 고로슬래그의 재령을 X축에 나타내고 있고 압축 강도를 Y축에 나타내고 있는데, 고로슬래그 보통 포트리드 시멘트보다 고로슬래그 시멘트가 이렇게 장기 강도에서 점점 점점 높은 강도를 나타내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내화학약품성이 좋으므로, 자, 내화학약품성에다가 별표를 칩니다. 해수, 공장 폐수, 하수 등에 접하는 콘크리트에 적당하다. 수화열이 비교적 적다. 중요한 성질이죠. 또한 내열성이 크고 수밀성이 좋다. 아까 수밀성이 좋은 거는 잠재 수경성으로 인해서 수밀성이 좋아진다고 우리가 배웠죠. 그러나 단점이 있습니다. 건조수축은 약간 크다. 이 특징 또 별표치고 외워둡니다. 콘크리트의 bleeding이 적어진다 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시멘트는 주로 댐, 하천, 항만 등의 토목공사에 이용이 됩니다.
다음 페이지를 보겠습니다. 다음은 실리카 시멘트입니다. 실리카 시멘트는 천연산이나 인공 실리카질 혼화제를 총칭하여 포졸란이라고 하며, 포졸란을 포틀랜드 시멘트의 클링커에 조합하여 적당량의 석고를 가해 만든 시멘트를 실리카 시멘트라고 합니다. 실리카 시멘트의 가용성, SiO2, 규산이죠, 등은 수화시 생기는 수산화칼슘과 결합하여 불용성 규산칼슘 수화물 등을 생기게 합니다. 이 작용을 포졸란 반응이라고 하며, 이로 인하여 시멘트의 성질이 개선되고 수밀성이 증대하여 장기강도가 증진됩니다. 이러한 실리카 시멘트의 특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콘크리트의 workability를 증가시키고 bleeding을 감소시킨다. 초기 강도는 약간 작으나 장기 강도는 약간 크다. 수밀성이 좋고 내구성이 풍부하다. 보통 포틀랜드 시멘트보다 화학 저항성이 크다. 이 시멘트는 토목 건축공사 등의 구조용 시멘트 또는 도장, 모르타르 등으로 사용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러한 재료를, 이제 혼화 재료를 보면은 첫 번째로 좀 전에 우리 배웠던 고로 슬래그를 볼 수가 있습니다. 고로 슬래그는 일반적인 우리 시멘트 입자보다 약간 크고 아주 거친 모양이죠. 거친 모양입니다. 그 다음에 실리카 fume이 있습니다. 이 실리카 fume은 고로 슬래그보다 훨씬 더 입자가 가늘고 곱죠. 이거는 일부러 더 이 포졸란을 실리카 fume으로 만들어준 그러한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조금 이따 배워볼 fly ash 시멘트에 들어가는 fly ash의 모습입니다. Fly ash는 이렇게 구형으로 생겼습니다. 구형으로. 이렇게 구형으로 생기니까 시멘트 입자와의 결합을 하게 되면은 어떤 현상이 생길까요? 동글동글하니까 베어링처럼 이렇게 잘 섞여 가지고 유동성을 개선시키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멘트 입자의 모양, 고로슬래그 입자, 실리카 fume, 그 다음에 fly ash, 요거를 입자의 모양을 보고 한 번 더 여기에 공부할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fly ash 시멘트를 보겠습니다. 자, fly ash란 좀 전에 우리 봤던 fly ash, Fly ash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요 입자입니다. 요 입자 fly ash. Fly ash란 석탄을 원료로 하는 화력발전소에 미분탄을 약 1400에서 1500도씨 고온으로 연소시킬 때 탄분이 용융되어 고온의 연소가스와 함께 굴뚝에 이르는 도중에 급격히 냉각되어 표면 장력에 의해 구형으로 생성되는 1에서 150 마이크로미터 정도의 미세한 분말이다. 또한 집진장치를 사용하여 포집한 것이다. 자, fly ash란 것은 fly는 날아다닌다는 말이고 ash는 재란 말입니다. 그래서 화력발전소에서 나오는 미분탄의 재입니다. Fly ash를 포틀랜드 시멘트 클링커에 혼합하여 분쇄한 것을 fly ash 시멘트라고 합니다. 이 fly ash나 실리카의 혼합률에 따라서 표 2.15와 같이 세 종류로 분류하게 됩니다. 첫 번째로 fly ash 및 실리카 시멘트의 종류인데 A종, B종, C종으로서 아까 고로슬래그 시멘트와 마찬가지로 혼합물의 퍼센테이지에 따라서 이렇게 나눠놨습니다. Fly ash 시멘트의 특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콘크리트의 workability를 증대시킨다. 자, 콘크리트의 workability 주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Workability는 작업을 하기 얼마나 좋으냐 하는 그런 일종의 콘크리트 유동성을 나타내는 그러한 능력으로서 아까 fly ash 시멘트가 구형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베어링 효과처럼 나타나기 때문에 workability를 증가시킬 수 있고, 또 workability가 증가되니까 단위 수량을 감소시킬 수 있는 그러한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수밀성이 좋으므로 수리 구조물에 적합하다. 수화열이 적고 건조수축도 적다. 이건 건조수축이 적죠. 아까 고로슬래그는 건조수축은 약간 크다. 그거는 입자가, 고로슬래그 시멘트는 입자가 거칠고 크기 때문에 조금 건조수축이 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fly ash는 이렇게 입자가 둥글고 작기 때문에 건조수축도 적고 해수에 대한 내화학성도 크다고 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이 시멘트는 댐 공사를 위시하여 일반 토목 건축공사에 널리 사용이 됩니다. 보통 포틀랜드 시멘트와 fly ash 시멘트를 섞은 이러한 시멘트에 대한 압축 강도의 비교표입니다.
자, 다음은 특수 시멘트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특수 시멘트는 시멘트의 제조 방법이나 화학 조성 등이 포틀랜드 시멘트와 매우 다르며 특수한 목적을 위해서 사용되는 시멘트를 말합니다. 첫 번째로 알루미나 시멘트가 있습니다. 알루미나 시멘트는 보크사이트와 석회석을 원료로 분쇄 조합하여 전기로 또는 반사로에서 용융 냉각하여 미분쇄하는 용융법과 회전로에서 소성하여 제조하는 방법, 즉 소성 방법이 있습니다. 포틀랜드 시멘트는 규산 칼슘 실리케이트를 주성분으로 하는 데 비하여 알루미나 시멘트는 칼슘 알루미네이트를 주성분으로 하는 특징입니다. 자, 알루미나 시멘트에 물을 주입하여 혼합하면 급속히 반응을 시작하여 수시간 내 경화하며 물을 가한 후에 6시간 내지 12시간 정도에서 보통 포틀랜드 시멘트의 재령 28일 강도에 해당하는 강도를 발현합니다. 어마어마하죠. 단, 알루미나 시멘트는 온도가 높으면 경화 시간이 지연되고 수화물의 전이 등에 의하여 장기 강도가 저하될 가능성이 있으며 알카리성이 낮은 점 등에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시멘트의 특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초조광성을 가지므로 1일에 40에서 50메가파스칼 정도의 압축 강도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발열량이 크기 때문에 긴급을 요하는 공사나 한중공사 시의 시공에 적합하다고 하겠습니다. 응결, 경화 속도는 20도씨 이상의 온도에서 매우 지연이 됩니다. 고온에서 양생한 경우 강도 저하가 현저하게 나타납니다. 물 결합제비가 크면 전이에 의한 강도 저하가 크므로 물 결합제비를 40% 이하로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물 결합제비란 것은 물과 시멘트의 비로서 시멘트 100에 대해서 물을 40을 쓰면, 그러니까 시멘트 1에 대해서 물을 0.4로 쓰면 40 물 시멘트 비를 물 결합제비라고도 하는데 이거를 40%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항상 시멘트가 1이고 물이 0.4란 것에 대해서 꼭 알아두셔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물시멘트비 또는 물결합제비를 40% 이하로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산, 염류, 해수 등의 침식에 대한 저항성이 큽니다. 포틀랜드 시멘트와 혼합하여 사용하면 순결성을 나타내므로 주의를 요한다. 자, 순결성이라고 앞에서 우리 배웠죠. 초기에 급속 응고가 일어나는 그런 현상인데, 그래서 시멘트를 잘 비비기를 잘해야 된다고 앞에서 배웠죠.
내화성이 우수하므로 내화물용으로 사용된다. 여기까지가 알루미나 시멘트의 특징이었습니다. 다음은 초속경 시멘트입니다. 미국에서 개발된 시멘트로 응결 경화 시간을 임의로 바꿀 수 있는 시멘트를 말하며 일명 Z 시멘트라고도 불립니다. 이 시멘트는 강도 발현이 매우 빠르기 때문에 물을 가한 후 2시간에서 3시간이 압축 강도가 약 10에서 20메가파스칼에 달하므로 거푸집을 빨리 제거할 수 있습니다. 재령 1일에 40메가파스칼의 강도를 발현하며 이후에도 장기에 걸쳐 종래의 조강, 초조강 시멘트와 같이 안정된 강도 증진을 나타내므로 긴급을 요하는 공사, 동절기 공사, 시멘트 2차 제품, 쇼크리트, 그라우트용으로 사용이 됩니다. 이 시멘트의 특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응결 시간이 짧고 경화 시 발열이 크다. 2 내지 3시간에 큰 강도를 발휘한다. 알루미나 시멘트와 같은 전이 현상이 없다. 포틀랜드 시멘트와 혼합하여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할 필요가 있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팽창 시멘트입니다. 이 팽창 시멘트는 일반 포틀랜드 시멘트를 사용한 콘크리트는 경화 건조에 의해서 수축하고 이것이 균열의 원인이 됩니다. 이 수축성을 개선할 목적으로 개발된 것이 팽창 시멘트입니다. 우리가 콘크리트가 수축이 되는 것이 콘크리트의 가장 큰 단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수축에 대한 수축을 보상하기 위한 그러한 시멘트가 팽창 시멘트가 되겠습니다. 이 팽창 시멘트는 초기 재령에서 팽창하여 그 이후의 건조 수축을 제거하고 균열 발생을 방지하는 수축 보상용과 팽창을 일으켜 prestress 콘크리트로 이용하는 화학적 prestress 도입용으로 구분이 됩니다. 자, 두 가지 수축 보상용과 화학적 prestress 도입용. 이 팽창 시멘트의 팽창 기구는 종래 시멘트 경화제에 함유되어 이상 팽창을 일으키고 붕괴의 원인이 되었던 시멘트 바실러스의 침상결정이 다량으로 생성시켜 그때 팽창을 이용한 것이라고 합니다. 오른쪽의 그림은 초속경 시멘트의 수화시간별 시멘트의 모습을 촬영한 것입니다. 자, 팽창 시멘트를 이용한 팽창성 콘크리트의 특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응결, bleeding 및 workability는 보통 콘크리트와 비슷하다. 그 다음에 bleeding 및 workability는 나중에 여러분께 자세히 설명을 하겠습니다. 팽창성 콘크리트나 보통 콘크리트의 자유팽창, 수축 특성 곡선은 아래 그림과 같습니다. 자, 보면은 우리가 시멘트가 시간이 따라서 재령이 지남에 따라서 우리가 일반 보통 콘크리트는 처음에 수축 양생을 할 때는 수축이 양이 없다가 그 이후에는 이렇게 수축이 이렇게 발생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수축이 발생이 되니까 이만큼 체적이 줄게 되죠. 자, 이걸 보상하기 위해서 수축 보상용 팽창 시멘트를 사용하게 되면은 팽창이 이렇게 일어나게 되죠. 그리고 이놈이 다시 수축이 되면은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면서 수축이 되니까 원래 우리가 원하는 그 체적을 그대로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보다 더 많이 팽창을 일으키게 되면은 prestress를 도입이 가능한 그러한 정도의 팽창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팽창성 콘크리트의 수축률은 보통 콘크리트에 비해서 20에서 30% 훨씬 작게 나타납니다. 팽창성 콘크리트의 양생은 매우 중요하며 또 믹싱 시간이 길어지면 팽창률이 감소하므로 주의할 필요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시멘트의 저장 및 수송입니다. 아까 이제 초속경 시멘트를 사용했을 때 shotcrete 이런 데 쓴다 했죠. shotcrete를 하는 모습을 이제 사진으로 나타낸 것이 이 모습입니다. Shotcrete는 뿜어 붙이기 공법이라고 해서 이렇게 시멘트 모르타르를 어떤 벽면에다가 이렇게 쏘아서 이렇게 붙이는 그러한 방법이 shotcrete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shotcrete는 터널 공사에 많이 이용이 되며 이 터널 공사에서 이렇게 굴진을 쭉 해나가면서 이 터널 위에 터널 막장면을 이렇게 shotcrete로 막장면에 이렇게 그 철골 구조 H빔을 대고 이렇게 shotcrete를 하는 이런 방식으로서 터널을 막장을 유지하는 그러한 데 쓰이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시멘트 저장과 수송입니다. 시멘트는 저장 중에 공기에 접하면 공기 중의 수분을 흡수하여 가벼운 수화작용을 일으키며 동시에 공기 중에 탄산가스를 흡수함으로써 시멘트가 풍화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멘트를 저장할 때는 시멘트가 풍화되지 않는 것이 중요하며 다음과 같은 주의를 요합니다. 시멘트는 방습적인 구조로 된 사일로 또는 창고에 품종별로 구분하여 입하된 순서대로 저장해야 합니다. 시멘트는 저장하는 사일로의 바닥에 쌓여서 나오지 않는 부분이 생기도록 해야 하며, 포대 시멘트의 경우에는 지상 0.3m 되는 마루에 쌓아 올려서 검사나 반출이 편리하도록 저장해야 합니다. 이때 13포 이상 쌓아 올려서는 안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0.3m, 그 다음에 13포 꼭 외워둬야겠습니다. 자, 저장 중에 약간이라도 굳은 시멘트는 공사에 사용해서는 안됩니다. 잠깐 저장한 시멘트는 사용하기 전에 앞서 시험을 통하여 그 품질을 확인해야 합니다. 이때 사용하는 시험이 강열 감량 시험이죠. 자, 시멘트 온도가 너무 높을 때는 그 온도를 낮추어서 사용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댐용 시멘트의 경우 공장에서 출하할 때 50도씨 이하로 또는 현장에서 인도할 때는 온도를 40에서 50도씨 이하로 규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시멘트의 수송 시에는 포대 시멘트나 가루 시멘트로 수송합니다. 자, 수송 방법은 포대 시멘트와 가루 시멘트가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보게 되는 것은 40kg 정도의 포장이 된 포대 시멘트입니다. 그러나 시멘트 사용량이 아주 많을 때는 가루 시멘트 또는 벌크 시멘트라고 하죠. 이러한 상태로 큰 저장고라든지 그런 저장 탱크에 넣어 가지고 수송을 하게 됩니다. 이 포대 시멘트는 종이로 포장되어서 파손되기 쉽고 포장 비용이 많이 드는 결점이 있으나 수요가 적은 곳에서 사용이 됩니다. 이 가루 시멘트는 주로 대량으로 계속적으로 수송할 때 이용되며 공장에서는 시멘트 수송선, 기차, 트럭 등에 의하여 큰 공사 현장이나 시멘트 2차 제품 공장 등으로 수송이 됩니다. 자, 실내에 저장하는 모습을 사진으로 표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멘트는 13포 이하로 해가지고 차곡차곡 이렇게 저장을 해야 되며, 실외 저장할 때는 꼭 이렇게 기밀한 막으로 또는 방수포로 덮어가지고 실외에서 물이라든지 또는 공기와 접하지 않도록 가능한 한 이렇게 기밀하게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시멘트의 저장 및 수송까지 시멘트에 대한 모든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